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포터2더블캡 접이식호루 달려있는 차입니다. 이 차는 최초 등록일 16년 4월이고요. 17년형 16만 킬로 오토 차량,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유로5 엔진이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사람 6명도 타면서 더블캡, 요게 접이식 호루입니다. 호루가 접히는 부분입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해서 접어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부분이 접이식 호루차입니다. 이거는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 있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아직 쓸만하고요. 하체 부식 없고요. 호루도 제가 볼 때는 하신 지 얼마 안 된 듯 합니다. 적재함 바닥 깔려 있고요. 이게 정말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 이게 고무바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고무바 다 하시면은 이렇게 안으로 밀려가는 겁니다. 자, 실내로 트립 상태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 아이고, 그리고 뭐 지저분한 짐 싣고 그랬던 차는 아닙니다. 이게 자키 있고요. 비상공구 있고, 여기도 트립 상태도 이상 없고요. 파손 없습니다. 시트, 콘솔, 서랍장. 우저저. 기름 새고 그러는 적 없고요. 라지에이터 누수도 없습니다. 요 차 역시도 저희는 하체 리프팅해서 다 찍어 드리거든요. 하체 리프팅해서 영상 만들어서 그렇게 안내해 드릴게요. 네, 운전석 뒤에 역시도 트립 이상 없고요. 운전석 트림 이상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리모컨 키, 예비키 다 있고요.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거치형, 당연히 후방 카메라, 일단 CD 오디오에 ABS 달려있고요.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열선까지 달려있네요.
변속 충격 없고요. 네, 전화 문의 때문에 또 엔진 소리 좋고요. 네, 변속 충격 전혀 없고요. 16만 1000km 탔습니다. 에어컨 따뜻한 바람으로. 요게 좀 고장이 잘 납니다. 유로5 엔진들은. 에어컨 정상적으로 잘 나옵니다. 자, 요 차 역시도 제가 리프팅해서 하체 영상 한 번 더 점검 싹 해드릴게요. 예, 계속 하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장식되어 있고요. 우리 타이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임 부식 없고요. 뒤쪽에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그러는 적 없습니다. 이게 전부 흙먼지입니다. 흙먼지. 제가 볼 땐 촌에서 주행했는 차 같아요. 닦으면 다 지는 거예요. 이거는 부식이 아니고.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실린더 쪽 깨끗합니다. 여기 역시도 닦으면 깨끗하게 됩니다. 흙먼지 묻어 있는 거예요. 흙먼지. 뒤쪽 후륜 오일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십자 베링 조인트에도 녹 올라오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배기구 라인 정상적이고요. 아, 오토미션 오일팬 교환하셨네. 촌에 다니시다가 긁혔는 모양이네. 그래서 수리를 했네요. 그러면 오토미션 당연히 오일 새로 다 교환되죠. 이 차는 제가 볼 때 오토미션 오일 교환 안 하셔도 됩니다. 엔진 오일은 교환해 주세요. 엔진 오일은 오래된 듯 합니다. 전륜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요. 여기 프레임 이런 부분들 전부 다 흙먼지입니다. 프레임 부식 없고요. 엔진 오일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엔진 오일은 필히 교환해 주시고요. 브레이크 패드 다 교환해 놓으셨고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쿨러 깨끗하고요. 보시다시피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촌에 예 보시면 흙 촌에서 주행했던 차로 제가 볼 때는 느껴집니다. 자, 저희는 다 이렇게 고지를 해드리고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